후쿠시마 원전 오염수 방류 반대를 위한 단식 농성 칠 일차 아침입니다. 어제 윤석열 대통령이 기시다 일본 총리를 만났습니다. 지금까지 그 긴 시간을 우리 국민들 앞에서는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 방류에 대한 입장을 단 한 차례도 밝히지 않다가 일본 총리를 만나서 입장을 처음으로 밝혔습니다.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수치스러움과 분노, 그리고 자괴감이 듭니다. IAEA 보고서가 알프스 다핵종 제거장치의 성능 검증을 단 한 번도 하지 않았다는 언론 보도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윤석열 대통령은 IAEA 보고서를 존중한다면서 사실상 방류를 인정했습니다. 한 번이라도 일본 총리에게 우리 국민들의 우려를 전달하고 알프스에 대한 IAEA 보고서에 다양한 허점이 있음을 설명하고 방류를 미뤄달라거나 좀 더 안전한 방법을 채택해달라고 일본 총리를 설득했어야 최소한 대한민국의 대통령 아니겠습니까? 국민들 앞에서 단 한 번도 입장을 밝히지 않다가 일본 총리 앞에서 입장을 밝히는 대통령, 우리 국민들의 열망을 받아안지 못하는 대통령, 우리 국민들을 대변하지 못하는 대통령이라면 우리 국민들 마음속에서 이미 방류당한 것입니다. 정신 차리십시오, 윤석열 대통령님.